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28일 오늘은 펄어비스를 신규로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요약을 보고 그 다음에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펄어비스는 2017년도에 상장된 게임 회사입니다. 검은 사막으로 전세계 159개국에 150여 개국의 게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급성장 보인 이후에 3년 동안 약 4천억 매출에 5,500억 영업이익을 보이면서 성장세를 보였지만 이후에 인기가 시들면서 2023년 올해는 적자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동안 준비해온 신작 게임 중에서 붉은 사막이 내년도 상반기 출시 예정이면서 시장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게임회사 주가는 신작 출시는 크게 오르고 출시하고 나서 약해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주가 강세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펄어비스 및 연결회사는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및 퍼블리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원은 검은 사막 및 이브로 하고 있고요. PC 버전, 콘솔 버전, 그 다음에 모바일 버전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서비스를 합니다. 그리고 신작 게임으로 붉은 사막, 도깨비, 플랜8은 현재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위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히스토리입니다. 2010년에 회사가 설립됐고요. 2015년에 검은 사막이 나오면서 모바일 버전은 2018년부터 나왔습니다. 그리고 콘솔 버전으로 2019년부터 나왔고요. 그리고 이브 에코스는 이제 이브의 모바일 버전이고요. 그다음에 2020년 이후에는 중국 시장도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최근 엊그제죠? 게임스컴에서 붉은 사막이 공개가 됐습니다. 물론 붉은 사막은 이전부터 공개됐는데 계속 출시가 지연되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주요 제품입니다. 게임 사업 중에서 검은 사막과 이브가 주력이고요. 검은 사막이 약 76.9%, 이브가 23.1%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브는 당사가 직접 하진 않고 종속회사인 CCP 게임 회사가 하고 있습니다. 검은 사막입니다. MMORPG 게임이고요. 캐릭터 기반의 중세 판타지 게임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버전으로 다 나왔고요. 159개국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브는 2018년 10월에 인수한 아이슬란드 CCP 게임즈를 인수해서 이 회사 갖고 있는 IP이고요. 이미 2003년도에 출시 20년 됐죠. 사이언스 픽션 게임이고요. 2020년부터는 아시아 쪽으로도 서비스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브의 모바일 버전인 이브 에코스도 2020년부터 서비스 시작했다고 합니다.
글로벌 서비스입니다. 저도 이 회사가 이렇게 많은 전 세계에 많은 나라들에 공급을 하고 있었는지 사실 공부를 하면서 알았고요. 2014년에 한국을 시작으로 2018년에 태국, 동남아까지, 일본, 러시아, 북미, 유럽, 대만, 남미, 터키, 중동 이렇게. 그 다음에 모바일 버전도 한국, 대만, 일본, 글로벌, 중국 이렇게 쭉, 그 다음에 콘솔 버전까지. 콘솔 버전이 제일 늦게 나왔죠. 그 다음에 2부는 온라인과 에코스 버전으로 해서 글로벌과 중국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매 경로는 크게 직접 서비스와 퍼블리셔를 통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제 지금은 이제 대부분 직접 서비스를 하면서 성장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직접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은 개발자들이 이용자들, 유저들과 직접 소통을 하면서 좀 더 원활하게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수익 모델입니다. 수익 모델 크게 패키지, 정액제, 정량제 등이 있고요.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부분 유료화가 대부분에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부분 유료화는 쉽게 얘기하면 게임 플레이 자체는 공짜로 제공을 하지만 아이템이나 아니면 캐릭터를 남들과 차별하게 만드는 커스터마이징 아이템 같은 경우는 돈 주고 사야 한다는 거죠. 이게 주 수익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신작 게임입니다. 붉은 사막, 도깨비, 플랜 8이 있고요. 붉은 사막은 광활한 대륙에서 생존을 위해 싸우는 용병들의 이야기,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도깨비는 도깨비를 찾아 떠나는 수집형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 플랜 8은 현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슈팅 게임이라고 합니다. 게임 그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글로벌 게임 시장 참고로 보면 북미 유럽은 주요 플랫폼이 콘솔이고요. 아시아 쪽은 모바일이 주요 플랫폼이 됩니다. 그래서 북미 유럽 쪽은 콘솔 게임을 빼고 진행을 할 수가 없는 것 같고, 그죠? 그 다음에 아시아 같은 경우는 특히 중국 쪽인 모바일이 크게 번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매출이익 자본 배당 보겠습니다. 펄어비스는 2018년도, 2017년에 상장됐죠. 2017년 상장 당시에 매출이익이 이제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상장됐고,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4천억대 매출이 나오고, 그리고 5천억대, 4천억대, 4천억대. 그 다음에 매출은 좀 감소를 하지만 어쨌든 4, 5천억대에서 꾸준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매출이 감소하고 2023년은 이제 바닥으로 해서 내년도에는 뜬금없이 6,960억, 이게 7천억 가까이 숫자가 나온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만 되면 주가가 많이 올라가겠죠?
영업이익으로 보겠습니다. 영업이익은 217억을 시작으로 18년도, 19년도, 20년도에 1,500억, 1,600억대 놀았고요. 그리고 21년도에 급감을 해서 400억대, 160억대, 그리고 올해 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뜬금없이 2024년 후 2,000억. 이게 네이버에 나와 있는 증권사 애널리스트 추정치들인데요. 이 숫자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믿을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하면 대박이죠. 보통 이런 흐름에선 주가가 엄청 올라가야 되는데 시장이 아직 뭔가 믿지 못하는 구석들이 있는 거죠. 숫자를 믿지 못하던가 아니면 게임 출시 자체가 더 지연될 거라고 우려를 하고 있던가 그런 것들이 있겠죠. 손익계산서 보겠습니다. 2분기 반기보고서에 나와 있고요. 매출액 784억에 영업이익은 141억 적자입니다. 반기순이익도 44억 적자가 났고요. 영업이익은 작년과 똑같이 적자 전환 지속됐고 순이익은 적자 전환됐습니다. 매출액도 16%나 감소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순이익을 통해서 PER 점검해보면 작년에 430억 당기순이익 적자였고요. 올해 180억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막 180억이면 PER은 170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180억은 너무 작은 숫자라는 거죠. 2024년도에는 1,900억, 약 2,000억 가까이 나온다면 PER은 16배까지. 그래서 주가가 더 올라가려면 어쨌든 내년도 이익 전망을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무상태표입니다. 현금은 2,265억이고요. 유동자산 5,929억, 비유동자산 6,600억, 부채는 5,376억입니다. 부채 비율 75%고요. 자기자본 7,155억입니다. PBR은 4.3배. PBR 4.3배면 게임 성장하는 게임 회사 치고는 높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다른 회사들하고 비교해봤어요. 네, NC소프트 1.6배, 크래프톤 1.3배, 넷마블 0.67배, 카카오게임즈 1. 이게 뭐지? 그러니까 펄어비스가 굉장히 높은 거죠, 상대적으로. 좋게 생각하면 다른 회사들보다 프리미엄을 받고 있다. 성장성이 더 아직 남아있는 회사다 라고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 제가 포트폴리오에서도 고PBR 주식들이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야, 게임 회사 중에 뭐 어차피 좋을 거 살 거면 가장 높은 거 사라, PBR. 비싼 거 사라 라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그리고 예전에 이 게임 회사들도 다 PBR이 한 4-5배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다 1배 떨어진 거는 게임 회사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다 할인을 받고 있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게임 회사들이 경쟁이 굉장히 심하다는 얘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좀 우려가 되고, 그렇게 되면 펄어비스가 상대적으로 되게 비싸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다음 배당입니다. 배당은 없고요. 주가 보겠습니다. 현재 오늘 8월 28일 기준으로 48,100원, 오늘 7%나 급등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48,100원이고요. 시가총액은 3조 정도 됩니다. 3조. 외국인 지분은 약 13%. 일봉입니다. 2022년 작년 10월 13일 37,350원 최저가였고요. 바닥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약 28% 올랐습니다. 되게 완만하게 힘들게 올라왔죠. 300일선 넘었고 추세 전환됐지만, 근데 8월 이번 달 들어서 갑자기 박살이 났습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23일부터 27일까지 독일에서 게임스컴이 열렸는데 붉은 사막 영상이 공개됐고요. 시장에서는 이게 차익매물 나온 거 아니냐. 그리고 뒤에 나오겠지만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영상이 공개됐더니 야, 이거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거 완성도를 높이려면 시간이 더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런 노이즈가 시장에 있는 모양입니다. 뭐 그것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고는 하는데 정확히 모르겠고, 어쨌든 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차익 매물 그동안 좀 요거 기대감으로 좀 매집했던 사람들이 영상 공개되면서 일단 팔고 보자. 출시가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일시적인 하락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월봉입니다. 당사는 2017년 9월에 상장됐는데 공모가 10만 3천원이고요. 2021년 2월에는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액면 분할하면서 500원이 100원으로, 그래서 실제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공모가액은 26,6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 11월에 14만 5천원 피크를 쳤고요. 근데 이 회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2018년, 19년, 그 다음에 20년 이때 영업이익이 1,500억 나오는 가장 좋을 때였거든요. 근데 주가가 5만원에서 넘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21년도에 이렇게 많이 올라올 줄이야. 두 가지겠죠. 하나는 일단 코로나 랠리, 코로나19 랠리 2020년부터 시작됐던 코로나 랠리가 하나 있을 거고, 뭐 모든 종목 마켓 랠리가 있었으니까. 그리고 시장에서는 또 다들 집에만 있으니까 모바일 게임 많이 클 거다. 온라인 게임이 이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붉은 사막이 처음 나왔으니까 신작 기대감이 2021년부터 굉장히 있다가 나가리 되면서 지연된 거죠. 주가가 이렇게 박살난 거 아니냐. 솔직히 어떤 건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이 게임, 이 회사를 계속 보아왔던 게 아니라서 알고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2018, 19, 20년하고 비교해보면 지금 여기서 매출 이익이 급증한다 그래서 주가가 더 오를까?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수급 동향 보겠습니다. 수급은 최근 보면 주가가 빠질 때 기관 외국인이 같이 팔았던 게 눈에 보이고요. 최근 1년 동안 보면 외국인은 23만 주, 기관은 47만 주, 최근 1년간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둘 다 순매수고요. 증권사 리포트입니다. 게임스컴 2023년에서 보여준 붉은 사막 인게임 영상이 노이즈가 있었는데 이건 잘못됐다. 주가 하락에 대해서 반발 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유저의 압도적인 관심도가 높아서 기대를 해볼 수 있다. Pre-order가 나오는 2, 3개월 전에 아마 출시 공개될 것 같고 내년도 2분기에 출시할 것으로 보인다. 이게 키움증권의 얘기입니다. 교보증권 8월 10일자는 더 그 전이고요. 2분기 실적은 하회하지만 특히 검은사막 매출이 전년 대비 23%나 급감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역시 게임 시장이 경쟁이 심하다는 얘기도 하고 있죠. 하지만 하반기 이후에 PC 게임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기존 게임의 반등과 기대 신작의 출시 두 가지 모멘텀을 다 갖고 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목 뉴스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직접 판매 방식이 좋은 점은 온라인에서 이용자들과 직접 소통을 하면서 게임을 만들거나 아니면 업데이트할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게임용 마우스를 포함한 뭐 굿즈 판매 얘기고, 그 다음에 PC용 게임에 있던 아침의 나라 3개를 모바일 쪽으로도 가져왔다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연합뉴스에서는 붉은 사막 공개 게임스컴에서 기술력 호평받았다 하는 얘기가 있고요. 공매도 얘기도 있습니다. 뭐 뉴스, 이코뉴스에서는 공매도 수량 68,000주대로 줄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24일 날은 8만 주였는데 25일 날은 6만 주 팔았다는 얘기죠. 네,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공매도 수량인데 24일 기준으로 보니까 총 주식수의 약 2%가 지금 공매도 수량으로 잡혀 있습니다. 133만 주죠. 지배구조입니다. 당사의 최대 주주는 김대일 씨고요. 36.66%, 특수관계인 포함 44.25%고요. 김대일 씨는 가마소프트, NHN 등을 거치면서 경력을 쌓고 2010년도에 펄어비스를 창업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